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유소에서 연료 주입할 때 어떻게 들어가시나요? 내 연료 주입구가 오른쪽에 있으면은 주유기 왼쪽에 쓰고요. 또 왼쪽에 연료 주입구가 있으면은 오른쪽으로 들어가죠. 그리고 주유기가 이렇게 일렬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가는 차도 있고 이쪽으로 가는 차도 있고 그런데요. 주유소에서 일어난 특이한 사고입니다. 영상 보시죠. 블박차가 주유하러 가는데요. 어이쿠 어이쿠. 블박차 똑바로 가고 있었어요. 근데 왼쪽 차가 때렸어요. 차가 어디서 나왔을까요? 뒤에서 때릴 수는 있겠지만 왼쪽에서 차가 때렸는데요. 주유소 씨씨티비를 보시겠습니다. 저 뒤에 블박차가 왼쪽으로 꺾어서 들어오죠. 들어오는데, 오, 멈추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번 사고 블박차가 똑바로 가고 있었어요. 주유기를 향해서. 바로 앞에는 트럭이 주유 중이었기 때문에 트럭 옆을 해서 그 앞에 주유기로 가고 있었는데, 그런데 트럭을 막 지날 무렵에 왼쪽에서 주유기와 주유기 사이로 자동차 한 대가 쑥 들어오는 거예요. 그걸 보고 멈추는데 그 차가 계속 와서 꽝! 이번 사고에 대해서 블박차는 아니, 거긴 차 오는 데가 아니잖아요. 거기 차가 나올 걸 내가 어떻게 알아요? 나 정상적으로 가는데 나를 때렸으니까 상대차 백 퍼센트죠? 이렇게 주장하는데, 상대차 보험사는 아, 무슨 소리예요? 내가 뭐 중앙선을 넘었어요? 뭐 내가 급차선 변경을 했어요? 아, 뚫린 데 간 거 내가 뭐 서로 조심해야죠. 팔십 대 이십. 그 이상은 양보 못해요. 이런 입장인데요. 이번 사고 과실비는 과연 몇 대 몇일까요? 우선 사고가 어떻게 나는지 씨씨티비를 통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블박차가 천천히 오고 있죠. 이때 주유 중인 흰색 트럭과 블박차가 앞범퍼가 나란히 될 무렵에 그때 왼쪽에서 승합차가 비스듬히 들어옵니다. 보였을까요? 블박차 운전석에서 승합차 들어오는 게 보였을까요? 안 보입니다. 왼쪽 트럭에 가려서. 언제쯤 알았을까요? 이때는 안 보였고요. 이때쯤, 어, 이때쯤 느낌이, 어, 뭐야? 그리고 블박차는 멈췄습니다. 근데 상대차는 멈추지 않고 뒤에서 와서 들이받았어요. 상대편 승합차는 물론 내가 대각선 들어온 거 그건 미안하다. 하지만 당신도 조심했어야지. 이곳은 주유소니까 주차장이나 마당이나 주유소나 다를 게 뭐 있어? 서로 조심했어야지. 그러니까 백대영은 없어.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러나 상대차가 어떻게 들어왔는지가 중요하죠. 뻥 뚫린 마당에서 내가 가고 있는 저쪽에 차가 옵니다. 그럼 내가 저쪽 차 보고 어 그렇게 오면 위험해. 빵빵빵빵. 계속 오면 내가 멈추고 보이면 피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곳은 어떤 곳입니까? 뻥 뚫려 있나요? 주차장인가요? 주차장은 주차장 통로로 차가 다닙니다. 하지만 주유소는 주유기가 일렬로 돼 있으면 주유기를 따라 쭉 일렬로 가야 되죠. 그 주유기 사이로 들어온 차들이 있나요? 여러분들 여태까지 주유소 수백 번, 수천 번 가시면서 주유기 사이를 옆으로 가로질러 오는 차 보셨나요? 차가 하나도 없으면 그래도 되겠지요. 하지만 주유하는 차도 있고요. 주유하러 들어온 차도 있고요. 거기를 옆으로 들어오면 안 되지요. 어떻게 들어와야 될까요? 돌아와야 됩니다. 다른 차들처럼 순서대로. 다른 모든 차들은 이렇게 가는데 이렇게 나오는 차를 예상할 수 있나요? 게다가 트럭 때문에 가서 안 보였습니다. 블박차 속도가 빠르지도 않았어요. 천천히 저 앞에 가서 주유하려고 정상적으로 가는데 안 보였던 차가 갑자기 들어와요. 그래서 나는 멈춘데 그 차가 날 때립니다. 예상할 수 있나요? 신호등이 없고 중앙선이 없다 하더라도 저렇게 나오는 것은 있을 수가 없지요. 운전은 약속입니다. 약속이면서 상식입니다. 다른 차들 다 이렇게 가는데 왜 이렇게 나옵니까? 정상적이지 않은 방법으로 주유기 사이를 들어온 승합차의 백 퍼센트 잘못이어야 되겠습니다. 이번 사고는 백 대 영이어야만 되겠습니다.